우디함도 느껴지고 약간 시트러스, 뭐야, anaerobic 느낌도 있고 파인애플이나 뭐 이런 느낌도 있고.
네. 그냥 이름 붙이자면 뭐 대한민국 카페 대통합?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스타입니다. 추우니까 일단 빨리 들어가시죠. 스페셜티 커피가 레시피대로 이십 그램, 십오 그램 이렇게 먹다 보면은 굉장히 애매하게 막 한 일 그램, 이 그램 이렇게 남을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커피들을 어떻게 먹어야 되지? 라고 궁금해하시고, 사실 저조차도 되게 처치곤란할 때가 있거든요. 소량 남은 고가의 커피들을 맛있게 내려 먹을 수 있는 노하우가 있으신 분이 이전에 홈카페투어 나오셨던 분들 중에 한 분이라서 또 찾아왔습니다. 일단 빨리 들어가서 그 노하우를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깜짝이야.
안녕하세요. 네, 일러스트레이터 신문섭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좀 바뀌었네요?
어, 바뀌었습니다. 이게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한 달간 빌려주신 거라 혹시나 그냥 주실까 생각도 했지만 <laughs> 세상은 만만치 않죠.
미네아가 없어졌네? 저, 저 없다.
공짜가 어디 있습니까? <laughs> 원래 쓰던, 예, 원래 쓰던 거 구이공 홈카페 영상을 보고 많은 메시지들을 주셨는데 그라인더 좀 바꾸라고.
어, 원래 쓰던 이 구이공.
그래서 바꿨습니다. 말코닉 엑스 오십사죠 이게.
네.
바꾸려고 바꾼 게 아니라 드디어 <laughs> 수명을 다 했어요. 그때가 마지막이었던 거야. 커피 엑스포 있었잖아요.
네.
할인 혜택 받아서 이제 육십만 원대로 사서, 그리고 뭐 좋은 커피는 이제 드디어 제가 코만단테 뭐 테크 한다 뭐 가격이 계속 오르더라고요.
요즘 더 싸지지 않?
한 두 배 오르면 팔까? <laughs> 어, 그것도 가격이 내리.
아, 또 새로운 또
이거는 본사 사장님 아드님께서 선물로 주셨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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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그림.
독일 본사? 와, 대박!
이걸 그리고 난 다음에 인스타에 올렸을 때 본사 계정으로 연락이 온 거예요. 혹시나 이거 구입 가능하냐, 너 이번에 한국에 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오면 내가 선물로 주겠다 라고 해서 이제 선물로 드리고, 저도 이제 이걸 선물로 받고 카페쇼 때 코만단테 부스에서 나눠줬었어요.
네. 이야, 문섭 작가님께서 포지셔닝을 잘하셨네. 이거 영상 또 올라가면은 또 몸값이 한 단계 또 이렇게.
아, 그치 그치.
<laughs>
<laughs> 잘한다. <laughs> 내 입으로는 할 수 없지만.
이 전에 시리즈들이 있었잖아요.
두 개. 네.
그러니까 더 가치가 있는 것 같아.
다음 머신 어떤 걸로 할까 고민도 하고 있고.
이거 없나? 오랜만에 왔는데 브레빌로 한 잔 먹을 수 있을까요?
어? 아, 네. 예열하는데 좀 시간이 좀 있으니까.
근데
얼마 전에 안스타님도 일본 갔다 오셨죠? 제가 지난주에 다녀왔거든요. 컵 드로잉을 일본에도 해보고 싶어서. 아시는 데가 꽤 있으실 거예요. 마메야 오모테산도.
아, 이거 마메야네. 제가 이분으로 들어갔었죠. 아, 이거 마메야 카케루. 어, 이분 봤는데?
<laughs> 미키상.
<laughs> 네, 푸글렌.
<laughs> 푸글렌.
얘네 글리치네.
맞습니다.
이브스.
예.
근데 그림 진짜 잘 그리셨다 이거.
타테야토.
차테야토.
네.
어, 나 이분이 나 커피 내려주셨는데?
마스터님. 예.
보면은 딱 알겠어요.
일본 갔다 오셨으니까 친한 식계 스토리 작가님이 엄청 강력하게 추천해주신 일본 카페예요. 호리구치 커피라 그러면 예전에 커피를 하셨던 분들은 이제 거의 다 아는, 또 블렌딩에 엄청 유명하신 분이래요. 항상 일 번부터 구 번까지 블렌딩의 넘버가 있는데 이 번 넘버고 주제가 Fruity Luscious. 두 번째로 약배전인 거예요. 그래도 우리한테는 좀 더 중배전이나 중강배전 정도 반반 나눠서 에스로 좀 드시고 카푸치노로 드시는 거라. 오신다 그래서 청소했어요.
어쩐지 굉장히 깔끔한.
그렇죠.
<laughs>
뭐 안쪽에 들어가겠죠. <laughs> 속도는 별 차이 없더라고요.
어때요, 그라인더는?
일 그램 가는데 일 초. 근데 엄청 파인하게 갈지는 못하더라고요. 일까지 내려도 코만단테로 되게 얇게 가는 거나 말코네가 얇게 가는 것만큼 못 갈아요. 이십일 그램 했습니다.
이십일 그램.
예. 이렇게 풀면 더 나오긴 해요. 다찌목님이 초대해서 캠핑을 갔었는데 그때 소개시켜 주셨던 장비예요.
네. 아, 우와, 뭐야?
네, 청소보다 저는 이거 <laughs>
발량 생각보다 되게 세요.
네.
이 정도예요.
물 넣는 데는 앞에 있어서 편해요. 호주 회사죠. 가장 홈카페 하시는 분들을 잘 이해하는 사람들이라고 느껴졌어요. 편리함이 제일 좋아요. 가볍고 세척하기 좋게 만들었고 복잡하지 않게 만들었고 커피를 많이 이해하는 사람이든 잘 모르는 사람이든 다 쓸 수 있게 만들어놨어요.
아, 압력 올라가고요. 와, 떨어지는 거 봐. 와, 진짜 맛있게 나온다. 와, 뭐야, 질감이 거의 뭐 녹은 초콜릿 같죠?
네,
와, 엄청 맛있네요, 진짜.
맛있죠.
되게 단데요?
달죠.
와, 설탕 넣은 것 같은 느낌인데?
기존의 커머셜보다 압이 강하진 않은데 오히려 저는 이래서 편해요. 컨트롤을 할 수 있으니까.
그때 이주 바리스타님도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음, 너무 맛있다.
아, 예, 다크하지만도 않고 아, 예.
라이트하지만도 않고
편안하다는 게 다 이런 거구나.
짠 블렌딩. 고가의 원두 많은데 삼 그램 이하 막 이렇게 남았을 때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지.
네, 그렇죠. 처음에 이걸 가지고 다 섞어서 브루잉도 해보고 에스프레소도 해봤는데 가장 좋은 방법이 콜드 브루를 내는 거였어요. 뉴욕에 있을 때였는데 뉴욕에서는 콜드 브루를 보통 냉침시키는 거 있잖아요.
네.
그렇게 만들더라고요. 근데 저는 여과시 하나씩 나오는 거 원했거든요. 알아보니까 한국에서 이거를 제작해서 파는 데가 있었어요. 모아놨던 원두를 가지고 갈아서 이제 만들어봤더니 결과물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때부터 선물 주기도 하고 처리를 하고 있었는데 지금 타이밍이 이 주 전에 카페쇼가 끝났잖아요.
네.
그래서 만들어놨죠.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두 달 전부터 모아놨던 원두로 내렸던 콜드 브루가 하나 있고요. 카페쇼에서 끝나서 남은 원두로 내렸던 게 이제 하나가 있어요. 두 달 전 거. 이거 아는 동생이 이제 운영한 데인데 병을 주시더라고요. <laughs> 열 가지가 섞여 들어가 있는데 씨오이도 들어가 있고 좋은 것만.
얘는 진짜 좋은 것만.
네.
얘는
좋은 것도 조금씩 들어가고 일반 에스프레소 블렌드로 만들었던 것들도 들어가고. 그래서 사실 정체를 몰라요, 저도. 일 대일로 물로 해서 먹는 게 제일 낫더라고요. 바리스타 분들한테 재밌는 거 있는데 마셔볼래 해서 줬더니 다들 피곤해 하더라고요. 뉘앙스가 너무 다양하니까 저처럼 마시고 즐기는 게 아니라 분석을 하려고 그래요.
오, 엄청 시트러스한데 그래도?
네, 시트러스한 뭔가가 있었던 거예요. 제가 섞었던 것 중에. <laughs>
우디함도 느껴지고 약간 시트러스. 뭐야?
많다니까. 네, 많이 되게 많다니까.
뭐가 많은데?
네.
Anaerobic 느낌도 있고 파인애플이나 뭐 이런 느낌도 있고
가향 커피도 아마 들어가 있지 않았을까 생각도 들고요.
굉장히 다양한데 맛있어요.
그래서 제가 놀랬다니까요. 오래된 것도 콜드브루 내리니까 나쁘지 않구나. 그래, 이제 이게 네,
이게 두, 이 주 된 거. 음, 둘 다 맛있네요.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 맛있는데 얘는 자스민이나 약간 티 같은 느낌으로 살짝 좀 부드럽고요.
맞아요. 게이샤가 많이 들어갔어.
이건 완전 게이샤 콜드브루 아니에요? 이게 가치로 따지면 어느 정도의 좋은 원두가 섞인 거예요.
카페쇼에서 대표님들이 이걸로 난 승부 보겠어 해서 갖고 왔던 원두들만 섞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냥 이름 붙이자면 뭐 대한민국 카페 대통합? <laughs> 지금 여기 안에 들어갔던 게 콜롬비아 시드라, 씨오이 십칠 등, 아구아 티비아 게이샤, 아오로마르 게이샤, 하트만 게이샤, 벤사 베켈레, 파라이소 골든워시, 핑카리브레 게이샤.
이게 그냥 좋은 원두는 다 때려 넣었다.
그렇죠.
어떻게 만드나요?
일단 도구를 꺼내야 되죠.
플러스 얼마예요?
빈플러스에서 나온 마이더치 오만 원 미만으로 알고 있어요. 필요한 다른 재료라고 한다면 에어로프레스에서 쓰는 필터 중에 있죠. 그게 필요해요. 밑에 들어가는 여과지가 하나 있어야 되고 그 위에 덮는 여과지가 있어야 돼요. 최종적으로 결착을 하게 되면 이 형태가 나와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 물을 부어주고 여과된 커피 원액이 이쪽에 이제 차게 되는 거죠. 물방울 떨어지는 속도 조절을 여기서 하는 거예요. 이걸 돌려서. 그래서 지금 여기 안에 보시면 필터가 있어요. 그래서 많이 돌리면 떨어지는 물방울 수가 사 초, 오 초가 될 수도 있고 많이 풀면 뭐 일 초에 한 방울씩. 자, 그러면 이제 한번 만들어 보는 거를 보여드릴게요. 마음대로 고르시죠? 마음대로 골라.
좋은 원두 골라도 돼요?
네.
일단 코스피어, 콜롬비아, 시드라, 푸글렌 거, 우간다, 그 다음에 리브스 거.
시드라. 이거 우간다 좋습니다. 리브스, 파카마라.
잠깐만, 어 여기 맛집이네. 여기 그리고 문타샤, washed, 어 에티오피아 시나몬, 어 파스텔.
아우, 네. 예, washed도 있고 내추럴도 있고. 파스텔, 파스텔, 예, 요거 타밀의 트시게. 씨오이도 한번 넣어보죠. 네.
오, 야, 야 이게 다 넣어도 돼요?
이거 한번 넣어볼까요?
이거 이게 뭐예요?
엘리다 에스테이트.
엘리다 에세이다. <laughs> 지금 손 떠시는 것 같은데?
<laughs> 아, 아니, 넣을 수 있습니다. 아, 네.
아, 그래요?
끝까지 들어가는 용량이 구십 그램이 이제 최대치거든요. 오십 그램 채우게 되면 들어가는 물량만 반으로 줄이면 되는 거예요. 사실 이렇게 모아놓은 것들이 있어요. 계속 이렇게 모아놔요. 조금씩 조금씩.
아, 네.
어차피 이거 쓰려고 만들었던 거.
어, 지금 이거 아까워가지고 지금 이걸 <laughs> 쓰시는 거예요.
어, 뭐 맞아요.
<laughs> 이것도 꼭 넣어주세요.
<laughs>
파나마 엘리다 에스테이트 플라노 게이샤 내추럴. 이거
이번 카페쇼에서 샀던 것 중에 가장 비싼 거. <laughs>
컵노트 딱 봐도 이거 겁나 맛있어 보이는데?
좀 이따 한 잔 내려 먹죠.
빼놓을까요?
네.
<laughs>
<laughs> 이 정도로 일단 해볼까요?
랜덤으로 잡아서 넣으셨거든요? 근데 이게 다 계산이 된 겁니다. 가격 괜찮은 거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이렇게 잡아서 넣고.
<laughs> 모드 그라인더를 쓰는데 여기 이제 콜드브루 내리는 게 이제 구십, 십일 정도로 나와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팔에서 구 사이.
아...
좀 더 파인하게 가는 편이라 아마 이거는 이제 구독자분들이 이제 본인의 취향 따라서 아마 해보시는 게 제일 좋지 않을까 싶어요.
굵네요. 거의 한 천오백 넘어 보이는데? 천이백에서 천오백 정도 돼 보이는데. 에어로프레스 필터.
이거 없을 때는 필터 용지 잘라서 넣긴 했었는데 근데 너무 잘 맞더라고요. 이렇게
딱 맞네.
오십 그램 평평하게만 살짝 두 번째 거 이렇게 올리고요. 여기에 올리고 다음에 중요한 부분이 여기다 이제 물을 넣는 건데 물 떨어지는 밸브의 속도를 이제 조절을 해야 될 거예요. 필터가 충분히 적셔질 때 떨어지는 속도랑 적셔지지 않았을 때 떨어지는 속도가 좀 다르기 때문에 네, 이제 좀 다 충분히 적셔졌다는 거거든요.
지금 더 빨라진 것 같은데요?
속도 조절을 돌리면서 하는 거예요. 저는 한 이, 삼 초에 한 번씩 떨어지는 거를 조절하는 편이라 한 요 정도?
음, 한 이 초마다 한 방울, 이, 삼 초.
이 초마다 한 번.
예.
네, 진하게 드시고 싶다 그러면 뭐 삼 초 이렇게 하시면 되고 여기를 이제 올리는 거예요.
그럼 비율은 한 어느 정도 될까요?
구십 그램의 원두를 갈아서 오백 씨씨 정도를 넣어요.
네.
그래서 한 일 대 오 점 오 아니면 이제 많이 하시면 일 대 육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오십 그램을 넣었으니까 삼백까지 채워서 이걸 더 많이 넣는다고 해서 큰일 났다, 나 망했다, 이건 아닌 게 묽어지면 물 덜 타서 <laughs> 드시면 되고요. 더 진해지면 물을 더 많이 타서 드셔도 되고요. 요 기계가 제일 좋았던 게 사이즈가 작잖아요.
네. 그냥 이렇게 돼요.
보통은 여기다 얼음을 넣어서 계속 차가운 물로 유지시켜주고 이런 게 있더라고요. 그럴 필요 없이 저는 이대로 그냥 냉장고에 넣어요. 이제 하루를 기다리는 거죠. 보통 오백 씨씨 정도 했을 때 열두 시간에서 열여덟 시간이면 다 내려오긴 해요.
그래서 요거를 일 대 일의 비율로 만들어 먹으면 돼요.
네. 달달한 거 좋아하는 친구들한테 크림이랑 같이 줘도 되게 좋아해요.
크림은 어떻게 만드나요?
요 병 줬던 친구 집의 시그니처 음료인데 예전에 너무 맛있으니까 뉴욕 갈 때 배웠어요. 우유랑 원액이랑 달달한 크림 이렇게 세 개가 이렇게 딱 들어가요. 처음에 이제 우유 넣고요. 적당히요. 비율 모릅니다. 저는 맛만 생각하면 얼음이 필요 없긴 한데 예뻐야 되잖아요. 우유층이랑 콜드브루 원액층이랑 분리될 필요가 있습니다. 얼마 들어간지는 모릅니다. 대략 적당히.
네, 대략 적당히.
여기 얼음 위에다가 이렇게 떨어뜨리는 게 포인트인데 너무 빨리 떨어뜨리면 우유 밑으로 들어가고 이 위에 올려야지 이렇게 층이 생겨요. 이제 크림을 치게 되는 건데 집에 있는 바닐라 시럽 아니면 슈가 파우더 그냥 어떤 것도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 그냥 달달한 크림을 만드는 게 중요해서
크림도 적당히.
적당히 만들어보고 남으면 더 먹거나 <laughs> 모자라면 덜 먹거나. 바닐라 시럽입니다. 네.
와, 이 바닐라 빈으로 만든 거예요, 직접?
네, 이분이 직접 만드셨어요. 이거는 리커버리 커피바라는 데서 직접 마다가스카 바닐라 빈을.
이렇게 해서 파세요?
네, 왜 이러시는지 모르겠어요.
오, 많이 넣으시네요.
아낌없이. <laughs> 거품기로 의외로 금방 만들어지더라고요.
와.
눈 떨어지는 이 느낌 너무 예쁘지 않나요? 리커버리 커피바에서 만년설이라는 이름으로 팔고 있어요.
아, 그래요?
예.
아, 여러분 리커버리 커피바 갈 필요가 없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사장님. 먹는 방법은요, 처음에 크게 들여켜셔서 크림이랑 원액이랑 한 번에 마셔야 돼요.
네.
이제 남는 거는 다 같이 이제 동일하게 섞어서 이제 먹는 거. 이 원액이랑 같이 먹는 게 쉽진 않은데 아마 잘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와.
아, 역시 아.
묻었어요?
<laughs>
와. 커피가 산미가 좀 있으니까 확실히 되게 달고 상큼한 맛이 딱 들어오고 또 밑에 우유까지 쫙.
여기서 약하다 싶으면 저는 이제 콜드브루를 더 넣어서 먹고요.
어, 맛있다. 여러분, 리커버리 커피바 만년설 집에서 만들어 드시면 됩니다. 가실 필요가 없어요.
난 이제 큰일 났다. <laughs>